할렐루야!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칠일 화요일 오늘의 양식입니다. 오늘도 놀라운 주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함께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쇼킹한 그레이스.
어둠 속 헤매이던 내 영혼
갈 길 몰라 방황할 때에 주의 십자가 영광의 그 빛이 나를 향해 비추어 주셨네. 주홍빛보다 더 붉은 내 죄 그리스도의 피로 씻기어 완전한 사랑 주님의 은혜로 새 생명 주께 얻었네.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십자가의 그 사랑 그 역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놀라운 사랑 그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보좌 앞에 우리 각각 다 서게 될 터인데 그때 우리의 공로로 어떻게 의롭다 인정하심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되죠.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은혜 아니면 서지 못하네. 그 사랑 능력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은혜 아니면 나서지 못하네. 참 찬양 좋습니다. 그렇죠? 오늘 우리가 나눌 하나님 말씀은요, 사무엘하 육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인데요. 오늘은 특별히 다윗이 여호와의 법궤를 모셔오는 장면이에요. 이때 여호와의 법궤를 수레에 실어서 이제 다윗성으로 모셔오는데 사건이 터졌습니다. 어떤 사건인지 한번 들어보시죠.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삼만 명을 다시 모으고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바알레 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오려 하니 그 궤는 그룹들 사이에 좌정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것이라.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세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히오가 그 세 수레를 모니라. 그들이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하나님의 궤를 싣고 나올 때에 아히오는 궤 앞에서 가고 다윗과 이스라엘 온 족속은 잣나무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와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양금과 제금으로 여호와 앞에서 연주하더라. 그들이 나곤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웃사를 치심으로 다윗이 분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그날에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내게로 오리요 하고 다윗이 여호와의 궤를 옮겨 다윗성 자기에게로 메어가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드 사람 오베데돔의 집으로 메어간지라. 여호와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베데돔의 집에 석 달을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베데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다윗이 여호와의 법궤를 다윗성으로 모셔오려고 합니다. 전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이제 블레셋 사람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전쟁을 했는데요. 자꾸 이스라엘 사람들이 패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는 모양이다. 그래서 우리가 전쟁에 지는 것 아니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도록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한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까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엉뚱한 생각을 했어요.
어, 성막 안에 들어있는 여호와의 법궤를 모시고 오자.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 아니냐. 엉뚱한 생각이죠. 여호와의 법궤가 있다고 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여호와의 법궤가 없다고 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가요? 그렇지 않잖아요. 온 땅에 충만하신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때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생각했던 하나님의 개념은 그 정도 수준밖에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성막에 있었던 여호와의 법궤를 이제 전쟁터로 어, 가지고 오게 됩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이 기분이 좋아졌어요. 야, 드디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래서 전쟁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또 졌어요. 블레셋 사람들한테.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한테 그 여호와의 법궤를 빼앗겼습니다. 이게 얼마나 기가 막힌 일이에요. 그런데 이 여호와의 법궤가 블레셋 사람들한테 갔잖아요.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하나님의 심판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막 임하는 거예요. 그리고 블레셋 사람들이 섬기는 신이 다곤인데 그 다곤 신상에 목이 잘라야, 잘라지고 팔이 잘라지고 다리가 잘라지고 그 신상이 심판당하는 형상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블레셋 사람들이 이제 이 법궤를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야, 이거 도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돌려보내자 해서 이 법궤를 소수레에 실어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돌려보냈거든요. 그런데 이 법궤가 거의 그 블레셋과 이스라엘 사람들 국경선 사이에 방치되듯이 있었던 것입니다. 나중에 다윗이 이제 왕이 되고 다윗성을 건축한 후에 여호와의 법궤를 모셔와서 온전히 하나님께 예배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여호와의 법궤를 모셔올 때에 얼마나 기쁜 일이에요. 막 성가대를 조직해서 막 찬양하라고 막 그렇게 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다윗이 여호와의 법궤를 모셔올 때에 소수레에 실어서 모셔옵니다. 그때 이제 이제 소가 이제 우메 하면서 이제 계속 오는데 나곤의 타작마당, 그러니까 뭐 농사짓 때 타작하는 마당 있잖아요. 그 옆을 지나가는데 갑자기 소들이 무 하면서 막 날뛰는 거예요. 그러자 제사장이었던 웃사가 이 궤가 땅으로 떨어질 것 같으니까 손으로 딱 잡았단 말이에요. 근데 손으로 잡자마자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죽어버리고 맙니다. 갑자기 이 축제 분위기가 너무 무서운 저주의 분위기가 됐어요. 분위기가 싸해진 것이죠. 그래서 다윗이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아유, 하나님의 궤는 역시 심판의 궤구나 하고 자기 다윗성으로 여호와의 궤를 모시지 못하고 저 시골 구석에 있는, 예? 그것도 그 블레셋 사람인 가드 사람, 가드가 이제 블레셋 도시거든요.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으로 보내버린 것입니다. 그런데 어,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이 여호와의 법궤는 심판이라고 생각했는데 이 오벳 에돔이 여호와의 법궤를 억지로 떠맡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막 축복을 받는 거예요. 물질의 축복받고 병자가 막 치유되어지고 자녀들이 잘 되고 하나님의 복이 임했다 하는 것이 오늘 본문까지의 내용입니다.
제사장 웃사가 그 여호와의 법궤를 잡았을 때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즉사했잖아요. 왜 그랬을까요? 그 이유는 하나입니다. 말씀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왜요? 여호와의 법궤는 짐승의 수레에 태워서 모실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율법서에 보면, 토라에 보면, 레위기 신명기 말씀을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여호와의 법궤는 제사장들이 어깨에 메고 다니게 되어 있습니다. 어깨에 매도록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이 어깨에 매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법령은 사람이 어깨에 메어야 하는 겁니다. 짐승의 수레에 태워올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근데 제사장이면 그 정도는 알아야 하는 거잖아요. 근데 웃사라는 사람이 하나님 말씀 공부를 얼마나 안 했는지 그 진리를 몰랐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소 수레에 실어서 온 거예요. 그때 소가 오메 하고 날뛰니까 이 법궤가 땅에 떨어질 것 같잖아요. 이 웃사가 그 법궤를 잡았는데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죽은 거예요. 이것이 참 중요해요. 말씀대로 하지 않았다. 하나님의 법대로 하지 않았다. 지금도 마찬가지잖아요. 대한민국 헌법을 어기면 처벌을 받는 것 아닙니까? 그렇죠? 법을 잘 아는 사람이 승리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변호사를 잘 알고 있다, 혹은 판검사를 지인으로 두고 있다 하는 것은 굉장한 권력이지 않습니까? 법을 잘 아는 사람은 그 법을 이용해서 물질의 복도 누리고 그 법을 이용해서 사업도 크게 일으키잖아요. 그렇죠? 법을 아는 것이 지혜이고 법을 아는 것이 능력이지 않습니까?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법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웃사는 하나님의 법에 무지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무지했어요. 그래서 심판받아 죽지 않아도 될 일을 심판받아 죽는 아픔을 경험하게 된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법이 무엇인지 잘 아는 것이 능력이라는 것이죠. 우리 희망을 노래하는 교회 성도분들은요, 여기에 좀 예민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말씀에 탁월한 사람이 되자, 그런 생각을 좀 하시고요. 이제 가을에 성경대학 열릴 텐데 이 성경대학에 함께 하셔서 하나님 말씀, 하나님 나라의 법이 무엇인지 잘 배워서 그 법을 통해서 오히려 축복을 누리는 주의 백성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예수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 주님이 더욱 필요해 이전보다. 내 입술의 말보다 더욱 표현할 수 없네. 주가 필요해.
필요해. 나 주님이
예, 이 진리의 말씀을 이웃에게 전해주세요. 그분들이요, 힘을 얻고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삶의 희망을 주는 희망을 노래하는 교회 정기영 목사였습니다.
더욱 표현할
표현할 수 없네. 주가 필요해, 필요해. 나의 호흡보다 우후후, 나의 노래보다 나의 생명보다 주가 필요해.